지금 뭐 많이 일이 안 풀리는 얼굴이긴 하네, 자기가.
일이 많이 안 풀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과속.
내 일이 많이 안 풀리고 내 삶이랑 자기 삶이 우여곡절이 많잖아. 내가 아프기도 했었고 또 저번에 말했지만 시원하게 이천만 원 날린 썰도 얘기했었고 또 그 밖에 우리가 돈 날린 게 엄청 많잖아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래서 이제 뭔가 궁금한 거야. 이제 운명은 어떻게 될까?
네.
자기 미래는 어떻게 될까? 궁금해서 오늘은 신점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 후 주의하십시오.
자기 신점 보면은 어머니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?
제가 원래 천주교예요, 천주교. 제가 천주교인데 원래 신점 이런 거 믿지는 않아요.
잠시 후 십시오.
믿지는 않는데 답답한 게 있어서 한번 보러 가려고. 뭐 물어볼 거야?
언제까지 자기가 그렇게 살 건지. 금전, 직업 이런 거.
저는 솔직히 그냥 무서워요. 무서운데.
겁이 왜 이렇게 많아?
아니, 그러니까 원래는 귀신은 안 무서운데 무당분들 보면 좀 무섭더라고.
그게 귀신 무서운 거야, 자기.
무당분들 보러 가는데, 아, 무당분들 긴장해서 말 잘못 나왔고, 이제 신점을 보러 가는데 금전운이랑 경제적인 거 이런 게 궁금하니까 그걸 한번 봐보자. 우리가 돈을 많이 날렸으니까
네. 계속 이런 식으로 살 건지.
일단 한번 가서 촬영 한번 도전해보고 안 되면 그냥 저희가 썰로 풀어드릴게요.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
도착했습니다.
지금 저희가 가려고 하는데 도착했어요.
아닌 것 같은데?
맞아.
들어가서 자기의 미래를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
자기 미래도 봐야지. 우리 궁상부부의 미래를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점을 다 보고 왔거든요. 어땠어, 자기?
어, 생각보다 이분은 되게 안 무섭고 <laughs> 그냥 아주머니?
응.
그런 느낌. 근데 나 울었잖아.
그럼 왜 울었어?
그게 그 내가 막 힘들게 힘들었네.
어.
힘들게 산 사람한테 힘들었네 이렇게 하면 운다니까.
음. 자기 어렸을 때, 자기 어렸을 때 많이 힘들었구나.
우네 하면 울잖아. 다 지나간 일이니까 그것도 생각이 잘 안 나긴 한데 마음속에 뭔가 있었나 봐 내가. 좀 그러니까 카페 가서 얘기를 해볼까?
그러니까 자기가 뭐 응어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가자.
아 그래 그래.
배고파.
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밖에서 한번 찍어보려고 나와봤습니다. 커피 쭉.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안 나올 수가 없었어요. 유튜브도 이제 시작하고 있으니까 유튜브도 잘 될까? 미래에 대한 걱정, 약간 궁금한 것도 많았고 또 남편도 꿈 같은 것도 진짜 많이 꾸고 그런 걸 막 옆에서 계속 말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럴 바에 그냥 그렇게 꿈을 믿는 사람이면 한번 점이란 걸 한번 봐보자. 이런.
저도 이제 꿈을 많이 꿔서 유튜브 찾아보니까 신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기문이 열린다 뭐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나 잘 몰라.
기문이 뭐야? 귀신이 들어오는 문인가?
저도 혹시나 기문이 열렸을까 봐 궁금해서 저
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가는 길이 자기가 이제 나이가 서른여덟인데 시간을 또 낭비하진 않을까?
그치.
이거 이렇게 가는 길이 맞을까? 좀 확인받고 싶은 마음이 컸던 것 같아.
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문 끝에 누나가 엄청 용한 집을 알고 있다 해서 거기 신점을 한번 보러 갔습니다.
근데 아쉽게도 촬영은 허락을 해주시지 않았어요.
저희는 이제 촬영까지 하면 좋았을 것 같은데 촬영 허용을 안 해줘서 그냥 썰로 풀어드릴게요.
근데 거기는 특이하게 우리 집 주소까지 쓰라고 하는 거야.
원래 집 주소를 쓰나?
어, 그렇게 쓰지 않지 않나요?
그리고 더 특이한 건 뭐냐면 저희 혈액형을 물어보시더라고요.
음.
근데 원래 저희는
그래도 엠비티아이 안 물어본 게 어디야.
사주 팔자는 많이 봤는데 신점 본 건 처음이라서 혈액형까지 물어보는지 난 몰랐었어. 거의 호구조사를, 그러니까 집이 <laughs> 어딘지도 다 적고 나이는 뭐 생년월일 당연한 거고 그다음 혈액형까지 뭐 말을 했으니까. 근데 요한이고 천주교라서 그런 거 잘 믿지는 않는데 그냥 일도 잘 안 풀리고 해서 궁금해서 가보고 싶더라고요. 한번 가봤습니다.
일단 들어가니까 향을 하나 피우라고 하더라고요. 향을 이렇게 정중하게 이렇게 피고.
그 다음에 이제 저의 건강 상태부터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칼 한번 대야 된다 이랬잖아. 내 몸에 뭐 칼자국 있냐고.
칼빵이야? 칼을 댄 적이 있냐?
그때 소름 돋았어. 근데 진짜로.
그러니까 칼을 댄 적이 있냐? 수술한 적이 있냐? 이렇게 물어봤지. 그러니까 자기가 있다 했잖아.
그렇지.
있잖아, 칼자국 다리에.
그러니까 내가 아파서 그때 뭐 영상에도 올렸지만 그 수술할 자국이 좀 크게 있어요. 다리 두 쪽에 크게 있는데 칼 자국이 있어야지 제가 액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오히려 더 좋다고 말씀하신 거 보고 좀 놀랬어.
음. 음.
그때 완전 소름 돋았고 눈 건강이 너무 안 좋다고 했는데 제가 눈 안압이 너무 높아서 진짜 눈이 안 좋거든. 그때 완전 소름 돋았어. 내 건강 문제를 거의 다 맞춘 거야.
나한테는 점이 있냐고. 중요한 건 사람 몸에 점이 없는 사람은 없지만은, 그러니까 아기 때서부터 있는 이 다리에 콩알만한 점이 있는데, 그거 이제 엄마가 어릴 때부터 야 너는 잃어버리진 않겠다, 다리에 점이 있어서.
점이 없는 사람이 있어?
그 정도로 이제 나의 시그니처 점이 있어요.
음.
점이 있냐고 물어보더라고. 그래서 나는 어 있다 하니까 어 다행이라고. <laughs>
점이 없는 사람이 없잖아.
그러니까 그건 그렇지. 근데 난 시그니처 점을 생각해서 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.
그분도 <clears throat> 당황하셨을 것 같은 게 저희가 계속 이렇게 못 믿는 눈치로 이렇게, 이렇게 약간 이렇게, 이렇게 계속 본 게 있어.
또 소름 돋는 거는 자기 손 보니까는 왜 이렇게 돈이 새?
맞아. 돈이 너무 줄줄 샌대요.
<laughs> 자기 때문이야. 우리 가게 말아먹은 것도 그렇고.
아니야. 아니야.
하여튼 저희가 돈이 좀 많이 새긴 했어요.
그분이 저한테 돈이 줄줄 샌다고 하면 왠지 가게 말아먹은 것도 저 때문인 것 같아서 계속 아내 손 보면서 돈 안 새냐고 계속 물어봤거든요. 근데 결국은 저 때문에, 저 때문에 돈이 샌대요.
내 얘기는. 근데 저희가 촬영을 이제 양해를 구할 때 이제 유튜브도 살짝 말씀을 드렸어. 왜냐면 나는 우리 유튜브가 잘 될 것인가, 뭐 이게 진짜 우리가 나아갈 길인가, 그걸 물어보러 갔기 때문에 얘기를 살짝 했는데 자기한테 막 산이 보인다고 약간 캠핑 이쪽으로 막 말을 하더라고요.
저한, 저한테 약간 여행 유튜브 하면 대박 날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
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바라보면서 내다보면서 해라. 그리고 열심히 해라. 말로만 한다 하지 말고 막 자기 엄청 혼내더라고. 난 매 맞는 줄 알았어, 자기.
아, 내가 근데 집에서 자기한테까지 혼나다가 거기서도 혼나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. 여행에 저는 관심이 없는데 여행 유튜브를 하라니까 그게 잘 풀린다면 뭐 저도 할 생각은 있어요. 저번에 캠핑 유튜브 찍을 때도 재미는 있었고 캠핑 유튜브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
저에 관해서는 어렸을 때 힘들었을 것 같다. 소년보단 말년운이 좋다. 뭐 이런 얘기를 하, 해주셨고, 왜 내가 눈물이 날까? 막 이런 얘기도 해주셨어요. 저를 보면서. 그래서 또 저 완전 그 F, F잖아요. F. 저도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.
그 점을 보신 여사님이랑 그 아내랑 우-, 같이 울어서 눈물바다 됐어요, 거기가. 그래서 나 혼자 둘이 뭐하지? 약간 이 생각 들더라고.
아, 네, 맞아. 내가 그런 힘든 시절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오면서, 그리고 뭔가 나를 위로해주는, 하, 힘들었겠다 막 이렇게 하는데 막 울컥해가지고 또 눈이 약간 나 소눈기도 있잖아. 이게 막 눈물이 막 나더라고.
둘이 눈물 흐르는 거 난 좀 왜 울지?
자기 치발놈이야?
약간.
<laughs> 딱 표정 봤는데 <laughs> 이러고 있더라고.
아니, 저도 완전 F긴 한데 거의 좀 우는 게 이해는 안 되더라고요.
어,
그리고 이제 자기가 유튜브에 전면에 나와야 된다.
아, 내가 모델로 서라.
음, 그러니까 아내가 나왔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결국 요 유튜브가 잘 될지 물어보니까 한 삼, 사 년 뒤에 열심히만 하면 잘 된다, 이 말을 해주시더라고요.
다 근데 누구나 아는 얘기겠지만은.
<laughs> 누구나 다 삼, 사 년 열심히 하면 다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
근데 되게 힘이 됐어, 나는.
나는 뭔가 어 진짜 삼, 사 년 열심히 하면 잘 될라나 약간 그런 생각 했거든.
나는 이런 생각했거든. 막 꿈 깨! 너는 회사 체질이야! 막 이렇게 말할 줄 알았거든?
어, 유튜브 하면 다 되는 줄 알아? 막 이렇게 할, 나 할 줄 알았는데 한 삼, 사 년 열심히 하면 된다고 하니까
그리고 자기가 사람을 좀 많이 만나는 직업을 해야 된다 했어.
내가 완전 아이라서 나는 사람 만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
근데 이렇게 하는 것도 사람들과 많이 만나는 일인 거잖아.
아, 그렇지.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일이기도 하고 댓글들을 너무 잘 달아주셔서 너무 고맙고, 소통, 소통하는 일이니까 사람 많이 만나는 일이지.
음. 그, 어. 그러니까 소통하는 일이야, 이거. 그러니까 그 여사님도 자기의 그 유튜브를 반대하지 않았어. 그래서 해봐라. 어, 이렇게 하더라고.
어, 적극 밀어주셨지.
음. 그래서 내가 마지막으로 그래도 회사를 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요? 라고 이렇게 말을 했잖아.
그러니까 자기가 못 믿어서 계속 회사 쪽으로 물어봤어. 근데 그 전번에 여사님은 어, 그래도 유튜브 한 삼, 사 년 열심히 하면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뭐 적극 라인 밀어주셔서.
아니야, 육 개월에서 일 년이었어. 금전운을 물어봤거든요.
근데 요즘 사람들이 제일 궁금한 게 뭐 건강운 아니면 금전운일 거야. 그냥 우리는 그 건강운을 미리 들었기 때문에 이제 금전운 쪽으로 계속 물어봤지. 어떻게 될 거냐.
그러니까는
난 부자가 되고 싶다. <laughs> 그래놓고 저희는 이제 부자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말을 하긴 했는데,
어, 음, 그러니까 되게 인심 쓰듯이 사십 대 중반부터 잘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뭔가 우리가 생각한 시나리오대로 그 정도 되면은 우리도 진짜 자리가 잡혀 있을 것 같고.
음.
그리고 요즘에 사십 대 중반 너무 청춘이잖아요.
요즘에 사십 대 중반 백 세 시대 뭐 사십 대 그러니까
음. 청바지, 청바지. 청춘은 바로 지금! <laughs> 청춘은 바로 지금! 청바지!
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긍정적인 건 저희가 사십 대 중반부터 잘 풀린다고 했고 유튜브를 계속하면 잘 될 것 같다. 하지만 주식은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
아, 근데 난 그 얘기는 좀 주식 이런 거는 어른들은 다 싫어하잖아. 주식하지 마, 뭐 보증 서지 마, 뭐 그런 느낌으로 말한 뉘앙스?
그렇지. 점을 보시는 분이 너무 친근감, 아, 친근감 있게 해주셨어.
나 원래 되게 무서워했잖아.
어.
천주교라서 뭐 믿지는 않는데 무서웠어요, 가기가. 어, 근데 편안하게 해주셔서 생각보단 안 무서웠어. 너무 편하게 말씀도 잘해주시고 아내랑 또 같이 눈물바다도 만들고 그래가지고 편안하게 점을 봤던 것 같아요.
음.
친절하게 점을 잘 봐주신 것 같긴 한데 정작 중요한 이야기를 못 들은 것 같아요. 내가
그냥 임팩트 있는 뭐 그런 건 없었어요, 사실은.
그냥 옆집 할머니랑 이야기하는 것 같았다.
우리가 밥 한 끼 사드리러 갔다 왔다? 약간 이런 느낌.
근데 가격이 좀 싸긴 한 것 같아, 거기가. 다른 집에도 전화를 해봤는데 거의 한 두세 배를 부르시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가격도 적당하고, 음, 그냥 그래도 뭐 좋은 말씀 많이 들어서 나는 좋았어.
같이 차 한잔 하고 온 느낌?
점 본다는 생각보다는 좀 인생 상담한 느낌. 그래서 좋았어, 나는.
근데 소름은 왜 돋았어?
아, 근데 맞춘 것도 있으니까.
음.
물론 틀린 것도 많았는데 맞춘 것도 많더라고요.
그거 있었어, 약간. 아내가 남편을 잡네.
맞아, 좀 풀어줘.
이거는, 이건 못, 잡- 이거는 못 맞힌 거 아닌가요?
난 너무 그때 소름 제일 좋았어.
아내가 남편을 잡네.
할 때 나 그냥 막 온몸에 막 소름이 돋더라고.
뭐, 쭈뼛쭈뼛.
어, 자기는 점 보니까 어땠어?
약간 나 어렸을 때 나의 그런 살아온 길에 대해서 약간 위안을 받는 느낌.
응.
힘들었겠다. 막 이런 느낌도 있었고.
자기가 어렸을 때 고생 많이 했다고 했잖아.
고생을 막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닌데, 그냥 뭐, 좀, 좀 그렇죠? 다 누구나 하나씩, 하나씩은 있잖아.
그러니까 자기 또 점 볼 거야, 안 볼 거야?
난 이제 그 유튜브에 되게 용한 막 그런 사람들 많이 나오잖아.
음.
그런데 한번 가보고 싶어. 진짜로.
한 삼십만 원이면.
아, 못하지. <laughs> 약간 데이트인데 약간 이색 데이트였다, 오늘은.
약간 재밌는 데이트 했다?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갔다 온 거지 뭐. 그런 거 믿진 않아, 우리는 솔직히.
그러니까. 맞아.
근데 이제 저희 조상님 산소를 옮기지 말라 하더라고요.
음,
옮길 때 그걸 보면 제가 죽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, 아, 그건 나 안 가야겠다 이 생각 들다, 들긴 하더라.
음. 그리고 아이 이름도 물어봤는데 그냥 뭐 공부를 많이 시켜라. 공부를 잘한다 아니고 공부를 많이 시켜라.
공부를 많이 시켜라.
<laughs>
맞는 말씀이랑 좋은 말씀 해주셔서 뭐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.
오늘 처음 내 얼굴을 공개하는 거잖아.
그렇지.
구독 취소하시면 안 돼요.
<laughs> 이렇게 이제 저희가 신점? 저희가 신점 보고 온 썰 말씀해 드렸고, 별 내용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봤어요.
오늘 과소비 많이 했네. 저녁은 굶어.
결국은 내가 노력해서 내 의지대로 사는 게 중요하다. 일단은 뭐 열심히 한번 유튜브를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짠.
너무 댓글이랑 뭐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.
화이팅!
네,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
아, 날씨 좋다.
다음에 또 봐요. 안녕.